지우한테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우와, 진짜 거지 같다 그냥.
이거는 이 위에서 아래로 봐야 돼요, 여러분들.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이에요.
자기한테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나도 한번.
그런 느낌.
오, 이거 냄새도 구현해놨네.
지우야, 널 위한 선물을 준비했어.
지우 아까 기대 안 된대요.
목걸이 선물이야.
진짜요?
어, 진짜 목걸이야.
<laughs> 좋아해.
눈을 감아주세요. 목걸이야,
목걸이야. 왜 그래? 야, 예쁘다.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일단 이거 머리카락. 아, 머리카락이다.
아, 왜 뭔데?
목걸이야, 목걸이.
목걸이야, 목걸이. 하나, 둘, 셋 하면 눈 떠주세요.
왜?
왜 그래, 지우야? 아, 진짜 목걸이 선물 맞아. 하나, 둘, 셋.
봐봐.
빨리 빼줘, 빨리 빼줘, 빨리 빼줘, 빨리 빼줘. <laughs> 지우 울어? 지우야, 뭔지 못 봤지?
봤어요, 방금.
봤어? <laughs> 지우가 여러분들 벌레 장난 진짜 제발 하지 말아달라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원하길래.
괜찮아요. <laughs> 오늘 마지막으로 끝난 거죠?
사실 오늘은 재호를 위한 선물이 있습니다. 뭔지 알아요?
전자담배.
<laughs> 재호를 위한 선물.
감사합니다.
샌드박스에서 줬습니다.
아, 진짜요?
네.
뭐야? 아, 설마 이거 그건가?
오! 뭐야?
리브샌박 게이밍 티셔츠다.
야! 야! 와! ADC.
그 옆에 뭐라 막 써있는데?
후원해준 로지텍이랑 그리고 국민은행이 있어요.
입어보세요.
저 어디 은행이야?
나 하나은행인데.
오, 딱 맞는데?
오.
이거 입고 게임해야겠다.
지금 롤 티어 어디에요?
골드 4.
골딱스.
네.
<laughs>
좀 부러운데요, 근데?
왜, 세현이도 갖고 싶어?
저도 갖고 싶죠, 당연히. 드라이버잖아요. 아, 야, 내가 봐.
야, 재호야.
<laughs> 그리고 또 재밌는 걸 제가 사버렸습니다. 뜯어볼 사람 한 명.
저요.
저요.
오케이, 일삭이. 자, 일삭이.
냄새 나는 거야?
아니야, 해봐.
아니, 왜 다 피해 있는 거야?
확 뜯어, 확.
<laughs> 왜 이렇게 다 쫄아 있어?
형이 뭘 산 게 이상해서 그래요.
아니, 일단 형이 재밌다는 건 우리한테 위험한 거야.
아, 왜 이렇게
오! 아무것도 아닌데.
꺼내보세요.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요? 왜?
아이씨!
<laughs> 왜?
계란 썩은 내가 나잖아요.
아! 이게 뭐냐면 방구 폭탄입니다.
아! 아, 냄새. 아! 진짜 썩은 계란 들어있는 거 같은데 이거. 아, 뭐.
나 근데 아무 냄새 안 나는데?
아, 거짓말 치고 있어.
아,
맡아보세요.
와, 씨, 냄새. 아!
아! 와! 아, 잠깐만, 진짜야.
와, 지우 방구 냄새가 나네.
여기 안에 뭐가 있어.
아, 제가 꺼내볼까요?
어, 꺼내봐.
와, 씨.
그게 뭘까? 그게 결정체야. 내가 보기에 이걸 터트리면은 결정체야 이거. 내가 보기에.
이거 애초에.
아니, 이거 손으로 팡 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한번 밟아서 터지는지 한번.
잠시만요.
오, 터졌어? 오, 부풀어 올랐어! 오야야야야! 오, 터진다, 터진다.
야, 너 죽어! 네!
안 돼!
이거 개딱딱해. 존나 그렇지!
여기서 밟아야 터지는 것 같은데?
밟아야 될 것 같은데 한 번 더.
알아서 터지지 않을까요?
그냥 터질 거예요. 이거 해봐서 알아요.
그냥 터져? 와! 와!
와, 냄새 진짜 미쳤다. 와.
뭐야?
아, 여기까지나. 아, 소감도.
방구 폭탄이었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드디어 저희의 달력이 나왔습니다.
와우.
그래서 이게 이제 저희가 샌드박스랑 같이 찍은 달력인데, 짜자잔. 그리고 요걸 이제 넘기면 짜잔.
와.
엄청 예쁘죠? 고퀄 그 자체예요.
잘 만들었다.
바로 2월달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자잔.
와, 얘 엉덩이 왜 빛나냐?
어? 내가 때려서.
3월달.
일상에 가방 열려 있는 거.
아, 개웃기네.
그래서 이제 고백하는 너드와 싫어하는 연주, 뒤에서 구경하는 소정이와 지우, 그리고 부러워하는 재욱인가?
아, 그게 아니라요. 이게 그 컨셉이 그 과거의예요.
아, 재욱이의 과거야?
네.
아,
연주 보고 내 여자야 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
자, 그러면 바로 4월달. 짜잔!
선우 형 생일.
4월달은 제 생일이라서 이렇게 저희 생일 파티 느낌.
나만 다른 데 보고 있는데 나 어디 보는 거야?
지수는 담배 물고 있는 건가? <laughs> 바로 5월달 갑니다.
공자반.
5월달 컨셉.
아, 시현이 찌찌 안 나왔네 여기서.
아, 시현이 찌찌가 포인트였는데. 아. 자, 바로 6월달 갑니다. 예? 호국 보훈의 달. 6월달 깐지나죠?
야, 재원이랑 연주 잘 어울린다.
아.
또 몰아가다, 또 몰아가.
그러면서 좋아한다.
7월달. 와. 세현이, 소정이, 꿀벌, 바퀴벌레 지수, 나무저, 일상무당벌레. 자, 그러면 이제 8월달. 짜자잔.
치마 속 안에 뭐가 보이는데요?
자, 그 다음에 이제 9월달. 9월달은 쥐불놀이 컨셉. 그래서 재욱이가 이제 미친듯이 불장난을 하고 있고 그 뒤에서 이제 소방관들이 불을 끄고 있는.
와, 재호는 그냥 소방차를 들고 와버렸어.
<laughs> 자, 10월달 갑니다. 10월달 할로윈 컨셉. 여기서 사실 누군지 모를 수 있는데 지수입니다, 지수. <laughs> 진짜 근데 이거 받으신 분들 기분 너무 좋으셨을 것 같긴 해요. 제가 막 많은 분들 드리고 싶었는데 100명밖에 못 드려가지고.
용진이도 신청했는데 못 받았대요.
아, 그래?
저희 옆.
그리고 이제 11월달 이제 가을이어가지고 다 데이트를 즐기고 있지만 일상이 혼자 슬퍼요.
아, 또 연주하고 재현이 붙어있는 거 봐, 저거.
아,
와, 우린 저런 포즈는 안 시켰었는데.
그니까.
맞아.
둘이 그냥 좋아가지고 그냥.
아니, 그쪽에서 시켰잖아요.
마지막 12월달 크리스마스.
아, 이때 재원이 엉덩이 좀 그랬는데.
<laughs> 이게 저희의 이번 2022년 달력. 이번 연도에도 여러분들 저희가 연말에 달력할 수 있으면 해보겠습니다. 어찌됐건 감사합니다. 재원이 이번 연도에는 꼭 잘 됐으면 좋겠다.
1월달에 재현이 고양이 자세한 거 개빡치네.
아, 개섹시하네.
더러워.
진짜 계열받네 진짜.
개쩌네.